유튜브를 하다 보니까는 외국에 계시는 분들이 많은가 봐요. 제가 외국에 계시는 분이 저한테 댓글이 와가지고 외국에 있다고 그래가지고 저는 한국에 있으면 오시라고 그랬는데, 무슨 말씀을 이 시간에 해드리고 싶냐면은 자기가 본인이 보면 지금 제가 매직을 갖고 왔죠. 여기 안에 이걸 실이라고 그러죠. 여기를 실이라고 그러는데 이 실 쪽에 지금 보셨죠? 실 쪽에 자꾸만 맞는데요. 이 지금 까만 거 보이죠? 실 쪽에 이게 샤프트 있는 쪽이 실이고 이쪽이 toe입니다. 그럼 실 쪽에 맞는 이유가 제 생각은 항상 다른 이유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고쳤어요. 제자들을. 그쪽에 맞는다 그러면은 5분도 안 돼서 고칩니다. 그게 왼어깨가 충분히 안 가면은 본인은 왼어깨가 충분히 갔다고 그래요. 제가 항상 생각을 바꾸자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체중 이동이라는 거는 다리를 벌리는 순간에 자동으로 돼요. 근데 스웨이가 무섭고 뭐 체중 이동을 하려고 그러고 그러면 이상한 행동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가장 자기 몸에서 가장 좋은 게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왼어깨, 우양우에서 왼팔을 피는 게 이게 자기의 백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나중에 제가 이 락킹에 대해서 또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자기가 안쪽에 실쪽에 여기에 맞는 분들은 잘 보세요. 어깨가 자기는 많이 갔다고 갔는데 덜 가니까 어떻게 돼요? 내려올 때 이렇게 당깁니다. 왜냐면 짧게 가가지고는 자기가 멀리 치고 싶기 때문에 짧게 갔으면 짧게 쳐야 되는데 짧게 치질 않고 짧게 가놓고선 멀리 치니까 엎어 때린다는 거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하여튼 제대로 스윙이 안 나와요. 그러면 바깥에 왜 바깥에 맞지 다른 데 맞지 거기 맞냐? 아니에요. 이렇게 때리니까는 안쪽에 맞아요. 왜냐면 자꾸 이렇게 돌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저는 그렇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줄게 잘 보세요. 이쪽에 맞으면은 이거는 스피드가 모자른 겁니다. 스피드. 자기가 스피드가 안 난 거고 실쪽에 맞으면 어깨가 안 간 거예요. 회전이 안 된 거예요. 여기 맞으면은 쓰는 겁니다. 여기를 맞추려고 우리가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게 sweet spot이에요. 여기 맞추면 너무 깊이 내리 찍힌 거예요. 결국은 스피드가 너무 과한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봤지만 toe 쪽에 맞으면은 자기가 스피드가 없는 거예요. 채를 잘못 쳤다고 그래가지고 폼을 바꿀 생각을 하지 말라는 거죠. 그 다음에 밑에 이게 밑에만 막 맞아요. 이거는 찍찍 끄는 겁니다. 그런 스윙은 제일 나쁜 스윙이에요. 만약에 양잔디 가서 치잖아요. 그러면 그 쥐약이에요. 그래서 여기 sweet spot에 맞히는데 여기에서 이 정도 뭐 이 정도 맞추면은 그거야 뭐 아리가또죠. 그쵸? 어떻게 가운데 착착 맞히겠어요. 선수도 아닌데. 근데 이 위에 맞았을 때는 자기가 너무 찍어버린 거예요. 가파르게. 그럴 때는 스피드를 좀 줄이면서 상당히 좋은 얘기죠. 여기 맞았을 때는. 근데 이 안쪽에 맞았던 거는 어깨가 안 가서 그럽니다. 어깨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지금 그 외국에 계신 분 때문에 이 왼어깨인데 골프에서 가장 특히 필드에서 스크린에서는 좀 그럴 수도 있지만 편안할 수 있지만 필드에 나가서는 발바닥도 틀리고.